수사하라! 수사하라! 국회 면책 특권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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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이재명! 조국! 노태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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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하라!
감사합니다. 합시다!
맞습니다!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가 기소된 대장동, 백현동 부패게이트 사건의 검사, 심지어 언제인지 기억도 나지 않는 한명숙 전 총리의 금품 수수 의혹 사건을 수사했던 검사에 대해 가지고 탄핵안까지 제출했습니다. 지난해 국회에서 헌정사상 첫 현직 검사 탄핵 소추안을 통과시킨 데 이어서 벌써 7명째 검사 탄핵을 추진하고 나선 것입니다. 자신들의 범죄 혐의를 감히 하거나 민주당의 아버지가 되는 길에 방해가 되면은 장관도 탄핵, 방통위원장도 탄핵, 검사도 탄핵하고 있고 나아가 판사까지도 탄핵하겠다고 공공연히 겁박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은 마피아 조직과 다를 바 없습니다. 무슨 짓을 해서라도 자신들의 두목, 아버지를 수호하려는 마피아의 행태와 본질이 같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탄핵 대상 검사들을 법사위에 불러가 조사까지 할 예정이라면서 수사 대상이거나 피해자의 변호인으로 조사를 받아야 할 민주당 법사위원들이 대래 검사를 조사하는 주객 전도의 행태도 서슴지 않게, 이런 망동으로 아버지 이재명을 지키기 위해 가지고 그토록 법사위를 장악하려 한 것이고 민생은 염두에도 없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지은 죄가 크고 명백하면은 이렇게까지 최후의 몸부림을 치겠습니까? 하지만 진실을 이기는 권력은 없습니다. 정의는 반드시 실현됩니다. 피해자의 사법방해 행위는 자신의 죄질을 더 무거워지게 할 뿐입니다.
맞습니다.
국가가 당신들 보고 종교를 갖지 못하게 하고 당신의 사유재산을 취득을 인정하지 않겠다 하고 거주 이전과 여행의 자유를 제한하고 매일 생활 총화로 집단 내 자아 비판을 하게 한다면 당신들은 살 수 있겠습니까? 더불어 인간들아, 이게 북한이다. 국힘당 대표 선거 하나마나 부정한 선관위에서 부정한 개표 방법으로 한동훈 당대표를
폭격했고 대한항공 폭파했고 아웅산 사건 일으켰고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이 부정 조작선거 거기에 만든 원흉이 누군지 압니까? 한가발이라고 알아요? 한가발입니다. 그놈이 지난 선거 다 망쳤어요. 대한민국 건국이념의 부정 조작선거 누가 한 겁니까? 이 빨갱이들이 한 겁니다. 언제부터 시작됐습니까? 제주 4.3